강탱님, 저는 왜 항상 연애할 때 상대에게 쉬운 사람이 되는 걸까요? 외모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 남자 쪽에서 항상 저를 먼저 좋아해요. 아마 제 성격의 문제 같은데 연애를 하면 불안함도 약간 심해지고 솔로일 때보다 마음이 더 흔들리고 휘둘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아마 예전에 뭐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을 텐데 연애할 때 눈을 절대 낮추지 마세요라는 영상을 제가 찍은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게 보통 지금 사연 주신 분 같은 분들에게 제일 적합한 이야기인데 저는 항상 툭 까놓고 말해요. 이상한 말에 제발 좀 휘둘리지 말라고. 연애할 때 몇몇 그렇게 잘 낚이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심지어 함정 파놓는 애들도 있어. 쓸데없이 본인 유리한 쪽으로만 똑똑한 척하는 애들도 많고 본인 불리한 게 생기면 갑자기 모르는 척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마음이 불안하고 잘 휘둘리고 관계 패권을 상대에게 잘 뺏기고 이런 분들이 상대한테 좀 생각을 쉽게 읽히고 또 상대 말에 쉽게 빠지고 또 많이 믿고 또 남녀 심리에 있어서 반대되는 심리 개념을 잘 몰라서 그럴 때가 많아요. 그래서 휘둘릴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 뭐 남자가 어린 여자를 좋아하는 이유 뭐 이런 주제가 있다고 쳐보죠. 이걸 편협하지 않게 주제를 당연히 풀어나갈 수도 있겠지만 이 주제를 풀어나가는 사람이 사상이 좀 썩었다, 좀 편협하다는 가정하에 보통 이런 헛소리들을 할 겁니다. 자기 또래 여자보다 어린 여자가 훨씬 메리트가 많다, 훨씬 순수한데? 경제력 차이가 있다고 해도 어차피 그 경제력은 나한테 안 쓴다. 고로 어린 사람에 비해 비용적인 이득도 없고 나에게 실질적으로 떨어지는 것도 없다. 그러니 그쪽을 좋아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니냐, 뭐 이런 식, 뭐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이야기를 할 텐데 또 어릴수록 순수해서 뒷담화 별로 안 까고 그렇다, 뭐 이런 소리들을 섞어서 할 텐데 따위 말에 그냥 열을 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반대 심리만 알고 있으면 저건 지 좋은 것만 취하겠다는 이 취지예요. 사실 그냥 이상인 경우도 많고 아님 불특정 다수를 빡치게 할 심리라거나 깊게 분석하면 거의 이거예요. 근데 반대 심리를 담은 현실은 어떨까요? 저런 극단적인 상황과 경우도 일단 거의 없고 대부분 그냥 사람 차이고, 그리고 반대로 여자가 나이 많고 남자가 나이 적은 커플, 그런 관련 뉴스 기사나 영상 같은 걸 한번 봐보세요. 남자들도 거기에 악플을 엄청 씁니다. 무슨 서로 관계에 문제만 생기면 일단 나이 많은 쪽을 바로 폄하를 하죠. 그래서 일단 다를 게 없어요. 그리고 어린 쪽이 순수해서 더 좋다는데 그 순수함을 제대로 봐주는 거라면 오케이, 인정. 그럼 자기가 나이 차이가 나더라도 그 사람을 더 많이 사랑해주면 되겠죠. 그건 멋진 거야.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해보자면 순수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저 순진해서 이용해먹기 쉬우니까 좋아하는 경우, 이 경우도 얼마나 많은데. 왜냐면 나이를 먹으면 자연스레 좀 더 경험이 쌓이고 그 경험 때문에 발전 지향적으로 나아가는 것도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좀 더 영악해지는 것들도 있거든요, 솔직히. 그리고 순진한 사람들은 또 영악함으로 다루기가 아주 쉽죠. 어린 사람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는 잘 모르니까 거짓말을 해가면서 리플리 증후군 발동해가지고 능력도 없는데 허세 부리고 어깨 뽕 잔뜩 집어넣고 이러는 인간도 실제로 진짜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두 가지 심리를 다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게 비유하기 좋을 것 같아서 짧게 예시를 든 거지만 여튼 이런 것들, 저런 이상한 소리에 휘둘리지 않아야 해요. 이것도 살면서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 제가 판단하기에는 남자 쪽에서 거의 먼저 좋아한다고 하셨으니까 일단은 첫 호감, 처음 상대를 끌어당기는 그런 매력은 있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첫째로 상대를 너무 우호적으로 바라보지 말기. 물론 연인끼리 우호적 감정을 많이 뺀다는 것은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제가 반대 심리를 얘기한 것처럼 저 악질성이 강한 사람들은 본인 유리한 쪽으로의 화법만 굉장히 잘 구사합니다. 그런데 휘둘리면 안 돼요. 그리고 둘째로는 절대 불안해하지 말기. 오히려 내 평온함으로 상대 쪽을 불안하게 하는 게 연애에선 훨씬 베스트입니다. 근데 그건 상대가 불안해지더라도 좋은 거야. 귀여운 불안함이고. 왜냐면 내가 악의를 가지고 평온해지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상대는 내 저런 모습을 보고 저절로 내 페이스로 끌려오게 되는 거거든. 이거 진짜 간단해요. 만약 남자가 연애 시작하기 전에 나를 많이 좋아해줘. 그거 완전 베스트지. 첫 단추에서 일단 내가 되게 유리하잖아. 그럼 그냥 복잡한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복잡한 생각이 들려고 할 때마다 어, 아 이런 건 좀 단순해지자 하면서 더더 평온해지려고 하세요. 진짜 좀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그럼 진짜 남자가 저절로 끌려와요. 보통은 머리에 상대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불안함은 이걸 진짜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 우호성과 내가 불안해지는 방향, 어디서 그런 스위치들이 켜지는가, 그게 사실 너무 사소한 것들은 아닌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자세히 관찰해봐요. 본인을. 그 안에 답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한 저 반대 심리, 이상한 소리, 저런 것들도 물들지 않아야 하는 것들은 딱 느낌으로 바로 알아야 돼요. 요것만 가져갈 수 있으면 돼요. 근데 막 저기서 되게 많이 빈틈이 보이잖아요. 상대한테 빈틈이 되게 많이 보이잖아. 그럼 상대가 악의를 얼마나 품은 사람이냐에 따라 진짜 나에게 엄청난 상처를 남기는 인간이 될 수도 있고, 나는 상대에게 되게 쉬운 여자, 쉬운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물론 아싸리 좋은 사람을 만나버리면 이런 것도 아무 의미도 없고 아무 상관도 없지만, 근데 그건 운이 아주 좋지 않은 이상 좋은 사람이 그냥 거저 굴러 들어오는 경우는 잘 없어요. 진짜 내가 이상한 인간을 잘 쳐내다 보면 그제서야 찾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그때 딱 좋은 사람이 보여요, 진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